십오 층에 어, 팔 층 어, 외벽 우수관 어, 파손에 대해서 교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겨울에 고드름이 많이 펴서 어, 그 무게로 인한 어, 추락, 어, 선움통에서부터 시작해서 어, 육 미터 배관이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달려 있는데 중간중간에 어, 우수관이 밑으로 떨어졌습니다.
내려.
오랜만에 어, 일 같은 일을 했는 것 같습니다. 아, 아침 일곱 시부터 어, 여섯 시까지 어, 로프공 두 명, 그리고 하부 안전, 그리고 하부 보조 한 명, 어, 네 명에서 오늘 카 받고 뭐 볼트 채우고 한다고 오늘 정신없이 바빠서 영상도 제대로 찍지를 못했는데, 스카이 장비가 진입 안 되는 곳은 로프공들이 어, 가서 또 작업해드리고 교체, 어, 보수 작업해드리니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일오칠칠로 칠공칠사 어, 문의 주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